안녕하세요. 독서와 하브루타로 행복한 교육을 전하는 성지혜입니다. 어, 오늘은 앤서니 브라운의 터널이라는 그림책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림책 맨 앞 표지에 보면 어, 터널이 나오고 깜깜하고 되게 좁죠. 이 터널을 어떤 여자아이가 음, 책을 읽다가 말았는지 책을 두고 어, 기어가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무슨 내용일까요? 음, 저는 내용을 보기 전에는 어, 터널로 들어가서 뭐 어떤 신기한 일이 벌어질까? 아니면 좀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질까? 어, 뭐 다양한 상상을 했었어요. 그러면 어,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한번 저랑 같이 보실게요. 어느 마을에 오빠와 여동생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둘은 너무너무 달랐어요. 모든 게 딴판이었죠. 어, 동생은 방에서 책을 보거나 공상을 하는 걸 즐겼고 오빠는 밖에 나가서 친구들과 떠들고 공놀이하고 이렇게 뛰어다니고 활동적인 성격이었어요. 밤에는, 밤에는 이제 오빠는 하루 종일 뛰어다니니까 집에 와서 곤히 잠들고 동생은 밤이면 말똥말똥 깨어 있었어요. 왜냐면 어, 무서운 거예요. 밤에 이제 조용히 공상하고 이런 걸 즐기고 책을 읽고 하다 보니까 무슨 귀신이 나올 것도 같고 이제 무서워서 있는데 무서워서 잠을 못 자고 눈만 껌뻑껌뻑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까만, 깜깜한 밤을 너무 무서워하고 그러면 이따금 오빠가 와서 막 동생을 놀래키기도 해요. 개구장이 오빠예요. 둘은 보기만 하면 막 티격태격 다투었어요. 보통 형제나 남매들이 그러듯이. 근데 어느 날 이제 하도 티격대니까 엄마가 야단을 치신 거예요. 음, 둘이 같이 나가서 사이좋게 놀다 와! 점심때까지 들어오지 마! 하고 둘이 쫓아내버렸어요. 근데 서로 별로 맞는 게 없다 보니까 별로 놀고 싶진 않았어요. 근데 둘은 쓰레기장에 갔는데 어, 오빠가 투덜거렸죠. 왜 따라왔어? 이렇게 말하니까 동생이 누가 오고 싶어서 왔어? 나도 이렇게 끔찍한데 오기 싫어. 너무 무섭단 말이야. 이렇게 말하니까 오빠가 또 놀립니다. 어휴, 갑자기 뭐든지 무섭대. 하고 이제 여기저기 살피다가 오빠가 갑자기 큰 소리를 쳤어요. 야, 이리 와봐. 그러고 갔더니 터널이 있었어요. 이것 봐, 터널이야. 저 끝에 뭐가 있는지 알아보자. 그러면서 오빠는 그냥 들어갑니다. 근데 동생은 들어가고 싶지 않았어요. 마녀가 있을지도 모르고 괴물이 있을지도 모르고. 근데 그런 동생을 오빠는 비웃고 음, 징징거리지 말라고 하고선 들어가 버립니다. 동생은 내키지 않았어요. 엄마가 점심때까지 오래 쓰니까. 동생은 터널이 무서워서 이제 오빠가, 오빠가 나오기를 기다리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오빠가 나오지 않아요. 그럼 동생은 이제 겁이 나는 거죠. 오빠를 부르러 갈 수도 없고 무섭기도 하고 울음이 터질 것만 같았는데 음, 오빠가 오빠가 안 나오니까 오빠를 찾으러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오빠를 찾아 터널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 아까 터널에 들어가는 장면이 오빠를 찾아 들어가는 장면이에요. 책을 두고 이제 들어가는 장면이죠. 터널 속은 컴컴하고 축축하고 미끈거리고 으스스했대요. 쭉 터널을 지나다 보니까 반대편에는 고요한 숲이 나타났어요. 근데 오빠는 보이지 않는 거예요. 숲은 갈수록 컴컴하고 울창해지고 그러다 보니 동생은 이제 자꾸 늑대와 거인과 마녀가 떠올라서 돌아가고 싶었어요. 근데 오빠를 찾지 못했으니까 혼자 가기가 음, 갈 수가 없었죠. 그래서 어, 무섭지만 겁에 질려서 마구 뛰기 시작했어요. 엄청 빨리 뛰었죠. 숲속 안이 엄청 으스스해요. 막 뛰다가 갑자기 숨이 차서 멈춰섰는데 이제 빈 터가 나타났어요. 근데 거기에 돌처럼 굳어버린 사람이 있는데 바로 오빠인 거예요. 오빠가 이렇게 뛰, 뛰다가 멈춘 자세로 돌로 굳어져 있었어요. 동생은 흐느껴 울었죠. 자기가 너무 늦게 온 것 같아서. 그리고는 오빠를 뒤에서 와락 끌어안습니다. 그리고 우, 울어요. 차갑게, 차갑고 딱딱한 돌을 이제 끌어안고 자기가 늦게 온 거에 대해서 이제 미안하고 슬펐는지 와락 껴안고 웁니다. 그런데 그 돌이 갑자기 색깔이 변하면서 부드럽고 따뜻해져요. 돌이 조금씩 아주 조금씩 움직이더니 어느새 오빠로 바뀌었어요. 오빠가 반갑게 말했어요. 로즈, 내가 와줄 줄 알았어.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여기서 명장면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요 앞 페이지에도 있어요. 돌을 끌어안고 점점 이제 색깔이 변해서 오빠가 이제 돌아온 거예요. 그리고 서로 이렇게 마주보고 정말 사랑하는 눈빛으로, 서로 정말 사랑하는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죠. 서로 너무 소중한 존재임을 확인하는 정말 가족의 사랑을, 끈끈한 사랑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명장면인 것 같아요. 오빠가 동생을 내려다보고 있고 또 오빠가 오빠, 아, 동생이 오빠를 올려다보면서 보고 있는, 어, 정말 평소에 티격태격했지만 정말 그 가족의 사랑은 정말 피가 물보다 진하다는 걸 깨닫는 순간이죠. 서로 그렇게 못마땅해 하고 서로 싸우기만 했었는데 이런 위험하고 이런 순간에는 어, 서로를 굉장히 아끼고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정말 명장면 중에 명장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집에 오빠랑 와요. 그리고 엄마가 점심을 차리고 있는데 어서 오너라, 둘 다 아주 얌전하구나, 별일 없었니? 하고 엄마가 물어보시는데 로즈는 오빠를 보고 웃고 오빠도 로즈를 보고 살며시 웃어주었어요. 그래서 이제 장면이 끝이 납니다. 음, 참 앤서니 브라운은 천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유명하겠죠. 정말 그 감정선이라든가 이런 장면 장면이 아, 정말 되게 좋다, 따뜻하다, 그리고 음, 섬세하다 그런 걸 저는 느끼는데 정말 요 작품도 요 그림책도 굉장히 좋은 그림책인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축복이 행운이도 굉장히 <clears throat> 남들이 보기에 사이가 되게 좋다라고 해요. 항상 둘이 놀고 어려서부터 연년생이라서 축복이가 지금도 조금 둘 다 사춘기라서 동생을 안 데리고 다닐 만도 한데 동생 데리고 친구네 집에도 가고 동생 데리고 놀이터도 같이 가고 막 이러거든요. 근데 이제 행운이가 오빠들이 노는, 오빠들이 노는 게 이제 자기가 재미가 없으니까 잘 안 따라가곤 하는데 그래도 동생 데리고 다니는 거 보면 저는 굉장히 둘이 우애가 좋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티격태격 했다가 또 좋아 죽다가 하루 종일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정말 남매들은 저도 남동생이 있지만 그렇게 싸우다가 좋다가 정말 이런 또 위험한 순간이나 무슨 순간이 있으면 또 완전 서로의 편이 되어주잖아요. 그런 거를 잘 보여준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티격태격 해고하는 형제나 남매들에게 보여주면 참 좋을 책, 음, 가족에 대해서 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면 너무 좋은 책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그 터널 그림책 하브루타 질문 몇 개 한번 나눠볼게요. 터널 사건 이후로 동생과 오빠는 사이가 좋아졌을까요? 형제 자매의 문제에서 부모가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대처는 무엇일까요? 성격이 각자 다른 구성원이 모여 잘 살 수 있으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가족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제목, 터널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앞에 가던 오빠가 보이지 않았을 때 동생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나에게 형제가 있어서 장점이 되는 건 무엇이고 단점은 무엇일까요? 역시 피는 물보다 진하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어, 네, 요, 요 책은 가족 그리고 형제 자매에 대해서 다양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질문들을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터널 사건 이후로 동생과 오빠 사이가 좋아졌을까요? 네, 저는 되게 좋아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혹시 이런 일 있지 않으세요? 동생이랑 이제 오빠랑 어, 남동생이랑 되게 이렇게 막 되게 싸웠어요. 근데 저도 그래요. 남동생이랑 티격태격 했다가도 예전에 초등학교 때가 생각이 나요. 동생이 두 살 어린데 동생이 어느 날 맞고 온 거예요. 근데 이제 동네 살던 저랑 동갑인 남자애한테 맞았대요. 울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남동생이랑 막 티격태격 했는데 남동생 손을 탁 잡고 제가 걔한테 갔던 기억이 나요. 야, 너가 내 동생 때렸어? 이러면서 막 이렇게 따졌던 기억이 지금도 납니다. 음, 든든했겠죠? 저희 제 남동생은 그게 아마 초등학교 제가 한 오 학년쯤 되고 남동생이 한 삼 학년 요즘 됐던 거 정확한 기억이 나지 않지만 그래서 제가 가서 따지니까 그, 그 남, 그 남자애가 저 더 이상 저희 제 동생을 때리지 않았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제가 그 학교에 갔다가 학교가 끝나고 집에 오는데 학교에서 오는데 반 남자애가 갑자기 저를 때렸어요. 저한테 막 위협을 하고 저는 겁을 먹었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갑자기 그때 사촌 오빠가 또 지나가다가 이제 그 친구를 혼내줬어요. 너 가만, 내 사촌 동생 건드리면 <laughs> 가만두지 않겠다고. 그러니까 초등학교 저학년 때 얘기예요. 그 오빠가 저보다 네 살이 많았었으니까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때 얘기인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었어요. 아, 가족이라는 게 이렇게 정말 내가 무언가를 당할 거나 나한테 무슨 일이 생길 때 정말 앞뒤 안 가리고 나를 도와주고 지켜주는 게 가족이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든든했는데, 여기서도 정말 마음에 안 들었던 여동생일 수 있고 티격태격했는데 오빠가 이렇게 위험에 처하니까 바로 무서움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겁이 많은 아이인데도 뛰어가고 오빠를 음, 찾으러 가고 또 그런 동생을 보고 이렇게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고맙게 생각하고 아마 굉장한 진한 그런 가족애가 생겼을 것 같아요. 요걸로 인해서. 음. 참 가족이란 그런 것 같아요. 형제 자매도 그렇고. 예전에 제가 어떤 그 뉴스 신문 기사를 보다가 이제 어느 정도 결혼한 부부들이 서로 막 이렇게 싸우면서 살고 이젠 정으로 살고 사랑이 없이 산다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거기 댓글에 이제 베스트 댓글이 달렸는데 이런 얘기가 있는 거예요. 서로 아웅다웅하고 중내산에 뭐 미-, 이혼 한 해 만에 하더라도 배우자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슈퍼맨이 되어서 나, 날아올 수 있는 사람, 슈퍼우먼이 돼서 그 사람을 지키려고 다가오는 사람은 바로 그 배우자라는 얘기를 누가 썼는데 그게 베스트 댓글로 뽑혀서 아 진짜 그렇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남편이랑 막 아웅다웅 하다고 밉다가도 무슨 일 생기면 제가 팔 걷어붙이고 남편을 지키려고 하고 도우려고 하고, 저희 남편도 뭐 저는 뭐 남편이랑 사이가 나쁘진 않지만 막 이렇게 하다가도 가족이 그러잖아요. 이렇게 똘똘 뭉치게 위기에 똘똘 뭉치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참 가족이 있다는 건 참 행복하고 감사한 일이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어, 가족이 아무리 싸우고 다투더라도 음, 가족이 있다는 건 나에게 큰 힘이 되는 것 같아요. 뭐 각자 결혼을 하고 저도 남동생이랑 이제 남동생은 결혼해서 지방에 내려가 있고 저는 또 서울에 살고 이래서 되게 자주 보지도 못해요. 뭐 멀리 살다 보니까. 그리고 음, 뭐 몇 행사가 있거나 부모님 생신이거나 명절이거나 특히 코로나 때는 더 못 만났죠. 사실은 모일 수가 없으니까. 그런데도 정말 무슨 일이 있으면 동생이 생각이 나고 또 무슨 일이 생기면 도와주고 싶고 음, 좀 이렇게 애틋한 그런 마음이 또 동생도 저에게 그러겠죠. 음, 어렸을 때는 한동안 사춘기 때 동생이 이제 사춘기가 심해서 음, 좀 이렇게 저랑 말을 안 하는 시절도 있었고, 근데 또 시간이 지나서 정말 딱 둘이잖아요. 엄마 아빠 빼면은 저와 단 둘이니까. 음, 참 동생이 있어서 든든하구나. 자주 뭐 이렇게 뭐 절, 전화 연락을 자주 한다거나 뭐 그러진 않아도 보면 늘 반갑고 늘 어, 든든하고 그런 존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음, 가족에 대해서 그리고 형제 자매들에게 읽어주면 참 좋은 책일 것 같아요.
참 다 많은 생각을 하게 되네요. <laughs> 제가 이번 주말에 친정 어머니, 엄마, 아빠 모시고 이제 일박 이일로 휴양림을 놀러 갔다 왔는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그동안 코로나도 있고 그래서 뭐 잘 못 갔는데 남동생도 같이 가면 이제 코로나가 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이게 그 몇 명 이상 이게 좀 풀리면 남동생도 같이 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아이들과 이 책 읽고 음, 가족에 대해서, 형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